오늘은 명지에 게를 먹으러 가요. 무슨 게였지?
청게.
청게를 먹으러 명지에 갑니다. 카메라가 뿌옇지? 송상현 파크. 빛을 좀 못 잡네, 카메라가.
아.
빨간 날인데 오전에 출근을 하고 왔어요.
좀 가.
왜? 너무 예쁜데?
유진아, 인서트는 이제 왼, 오른쪽에서부터 왼쪽으로 싹 하고.
밑에 배 찍어야지.
나왔어.
음.
조심조심. 오. 이게 청개구?
음. 얘는 꽃게 같은데. 올라가 볼까?
지산당 맨날 뭔가 해가. 아, 진짜? 이 정도면 징그러울 정도인데? 이건 스토리용.
짠.
아빠.
왜?
여기 유진이.
아, 유진이
맞지? 성, 성이 혹시
둘이 둘, 둘이 친구. 이원주의. 어.
어, 어디, 어디시세요? 여, 어, 양반이다. 어, 뭐야.
자기는
저는 영천이씨.
동갑이야.
동갑.
그러니까요.
오, 찡이네.
죽이지.
진짜.
어.
Try, try. 많이 먹겠습니다.
멋이다.
음.
이천 원이네.
뭐 있다고?
전 이천 원.
오,
좀 봐.
아. 인심이 달라요, 경상도는.
어, 땀 땀나. 오. 많이 먹을게, 많이.
나는 왜 마늘 안 올려주나? 나 오늘 마늘 하나도 안 먹었어.
마늘 안 먹어.
하나, 둘, 셋, 짠! 끼루!
누가 보면 대형 유튜버인 줄.
그러니까요.
대형 초대형이긴 하네.
아, 진짜.
사람이 대형이.
어.
응.
응. 채널 이름도 커요다 이가.
아, 또 저런다.
이런 애들이랑 술 마셔야 되나? 우지 애주간 줄 알았는데, 음. 청게 사자성어로.
청게는 처음 먹어본다.
사자성어로 뭔데?
블루크랩.
어.
어, 어, 뭐야.
개맛있다니까? 하나씩 들어봐, 진짜. 찌기 개쩐다.
So sweet. Oh my god.
와, 찌기 진짜 크지?
뭐 찍어 먹어요?
일단 기본.
아니, 우리랑 이렇게 일 년에 한두 번씩 오는 기라, 이거.
일단 일단 그냥. 클래식으로.
잘 먹기에 진현이 오빠.
오, 대기업.
근데 니 잘 먹으면 네 마음이지, 뭐.
아, 이거 짠하고 바로 먹은 거야?
찌기 진짜 크다니까? 내 맛있게. 어이구.
맛있네.
음, 너무 짭짤하다.
여기 뭐
씹을수록 맛있다.
한번 딱 해놔야.
두개 다 끼.
아유.
진짜 맛있겠다.
아니, 뜯고.
짠!
생각보다.
와, 궁금하다.
예, 감사합니다.
와, 짭짤하니.
꽃이다.
와야 철마다 와야겠네.
틀리네. 네 먹기 너무 어렵네.
가운데 한번 잘라.
대박.
아, 김치 시켜서 비벼 먹고 싶다.
김치 없나?
밥이랑.
와, 대박. 횟밥, 횟밥 시키면 되겠네, 횟밥.
아니, 공깃밥이랑 이거 비벼야지.
감사합니다.
네.
아, 게살이 너무 맛있다. 냉동이랑 진짜 차원이 다르네. 맞지, 원주?
네. 참기름에 딱 먹. 이게 내장도 고소하고.
괜찮아?
오, 너무 맛있다.
김치 딱 이 정도면 딱 맞는 거야.
와, 진짜 고소하다.
맛있다.
음.
산초 향이 나요. 드셔보시고 더 넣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대리기사님 기다리는 중.